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최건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부천시 원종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이고요. 총 1개 동 55세대로 세대수가 꽤 많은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 주차는 1층 필로티 구조의 자주식 주차 가능하고요. 지하 주차장도 정말 쾌적하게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원종역 도보 약 2분 거리의 초역세권 현장입니다. 원종역은 이번에 연장 개통이 되면서 김포공항까지도 편하게 가실 수 있고요. 또 한 정거장마다 환승역이 준비되어 있어서 7호선, 1호선도 매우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 앞으로 이제 원종 홍대선이 개통될 예정이라 앞으로는 더욱더 좋아질 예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 분양가는 무려 1억 원 할인을 했기 때문에 4억 초반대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내부 실평수 32평으로 사이즈 정말 좋은 아파트를 4억 초반에 분양받아 보실 수 있으니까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간단한 설명 여기까지만 드리고 내부 빠르게 둘러보러 가실게요. 네, 거실 먼저 소개를 도와드리겠습니다. 32평형 아파트답게 거실 폭도 4m가 나오는 정말 넓은 폭의 거실이고요. 아트월 쪽은 벽지로 마무리했고요. 소파 자리 같은 경우에는 색감이 다른 벽지를 사용해서 인테리어 마감을 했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실링팬 기본 옵션이고요. 우물형 천장으로 집안 개방감을 좀 더 더해 주었습니다. 바닥재는 전체적으로 강마루 시공된 점 참고해 주시고요. 맞은편에 있는 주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주방 구조는 동선이 편리한 디귿자형 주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도 단차 낮춰서 식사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시공을 했습니다. 또 식탁 위에 인덕션 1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벽면 쪽으로는 3구 가스렌지, 그리고 뒤쪽으로는 주방 싱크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공간이 넉넉한 주방이고요. 수납 공간도 상부장, 하부장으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냉장고 자리 2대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비스포크 3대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주방까지 같이 둘러보았고요. 이제 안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안방 사이즈 정말 좋은데요. 3.4m, 3.4m 나오는 정사각형 구조의 방입니다. 환기창이 양쪽으로 나 있기 때문에 환기시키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 사이즈 좋은 부부욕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부욕실 샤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샤워 공간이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과 세면대 선반 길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안방 맞은편에 있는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네, 두 번째 작은 방은 2.7m, 3.3m 나오는 사이즈의 작은 방인데요. 또 안방 앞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어린 자녀분들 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구조가 정말 좋은데요. 옆쪽에 팬트리 공간과 그리고 정말 큰 중간방 준비가 되어 있고요. 현관도 정말 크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이렇게 복도 공간에 팬트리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세탁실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장을 짜셔서 팬트리 공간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메인 욕실입니다. 욕실 사이즈도 정말 좋은데요. 거울 수납장과 욕조 무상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고요. 욕실 폭이 정말 크기 때문에 반려동물이나 아이들 씻기기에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마지막 방입니다. 네, 세 번째 방은 방을 나눠서 쓰실 수도 있는 그런 구조의 방인데요. 문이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한쪽 문 닫아두시고 한쪽 문 닫고 방을 넓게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방이 큰 집을 찾는 고객님들 정말 좋아하실 것 같고요. 사이즈는 5.4m, 2.9m 나오는 정말 긴 사이즈의 방입니다. 네, 포룸도 있으니까 방 4개 찾는 고객님들도 좋아하실 것 같고요. 안쪽에 베란다도 정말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넓은 통베란다가 있으니까 세탁기 건조기 쓰시고 한쪽에 빨래 건조대 설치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말 넓다 보니까 캠핑용품 같이 큰 짐들 보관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현관입니다. 현관 전실 정말 커서 자전거나 유모차 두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액자 걸어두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벽면은 전부 청소하기 쉽게끔 템바보드로 마감을 했고요. 신발장은 이렇게 키 큰 장 총 3칸 준비되어 있고 중간에 이렇게 전신 거울이 있으니까 나가실 때 외모 체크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문은 골드 프레임을 사용한 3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지금은 옆에 호수로 와봤는데 현관이 긴 타입도 있고 이렇게 팬트리 있는 타입도 있기 때문에 현관에 팬트리 있는 거 찾으시는 고객님들 정말 좋아하실 것 같고요. 이렇게 시스템 장도 무상 옵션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부천시 원종동에 위치한 초역세권 신축 아파트 소개해 드렸는데요. 분양가도 대폭 인하해서 정말 착한 분양가로 분양 중이고 입주금 적으셔도 상담 가능하니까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상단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